어, 저 알죠?
조, 조명벌인가?
그 밀양 그 아들내미.
모르신다. 나도 꼬리집은 여기 말고 다른 데는 다 봤단 말이야.
네.
그 꼬리집 특유의 사실 고기가 좀 거칠게 손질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미처 다 정리하지 못한 털이 있고 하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고기가 엄청나게 깔끔하게 정리 잘 돼 있어.
누린내. 네네네. 네네네네. 그렇네요.
그러니까 물- 물론 털이 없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엄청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
네네네. 예.
찾아보면 예, 젖꼭지가 있거든요.
아 진짜로. 아 있겠다 있겠다.
저는 아까 젖꼭지 있는 거 하나 먹었습니다.
진짜?
하나씩 젖꼭지 있는 거 당첨되면은
골라서 묻네.
저는 이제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완전 젖꼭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제가 뭐 젖꼭지 이제 골라가지고
아,
골라 먹네.
이렇게
와
아, 그걸 또
음, 젖꼭지
징글징글하네.
아무 말 안 하고 골라 먹었네.
골라가지고 이렇게 먹는 스타일.
야 진짜 꼭지 먹을 거막 다 먹고 나서 딱 얘기해주네.
그니까요. 와, 이제는 안 먹어도 된다.
어.
사람이 살다 보면 젖꼭지 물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지.
요런 데 와서라도 젖꼭지 한번 먹어보는 거죠.
아.
그렇지.
예.
와. 음.
음. 이게 훨씬 맛있는데요?
아 꼬리.
네. 뜯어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죠?
음, 뼈.
확실히 꼬리인 줄 알고 나니까 먹기도 편하고, 네.
음.
맛있고, 이제 온전히 맛이 좀 느껴지네.
음.
음,
이 원래 고기가 뼈에 붙어 있는 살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진짜 뼈에 가까울수록.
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음. 근데 연탄 해보니까 너무 좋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낭만.
솔직히 말해서 요새 연, 진짜 연탄은 잘 없거든.
네.
타닥타닥 튀는 소리, 기차 소리,
음, 음, 진짜.
그 이 특유의 향.
아저씨들 싸운 소리.
와! 삼위일체.
어.
삼박자가 탁 맞다 입니다 정말.
와.
아저씨들 주먹 탁탁 들어가는 소리. 빡빡 하는 소리.
그러니까요. 꽂히는 소리.
어.
오늘, 오늘은 그 소리는 근데 많이 안 나네. 아, 아쉽네.
오늘 평화롭네.
네.
여도 요새 사장님이 좀 관리를 좀 하나 보네요.
쌈 어떻게 싸실 겁니까?
그죠. 여기서.
벌써 상추 두 장.
와, 그거는 좀 과소비인데요.
아니 이게 상추가 이게 아저씨들 싸우면서 찢어졌는데 이게 막 어, 이게 너무 찢어져 있길래 두 장을 포겠고 어 이렇게 해서 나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네. 그렇네요. 인정하겠습니다. 네.
매운 소스. 매운 소스 넣고 그 다음에 마늘 한 개 넣고 오늘 못 빨리 없지?
네. 양파 넣습니까? 맞아. 아, 나, 나도 마늘 넣어야겠다.
오케이. 여보 미안해.
<laughs>
오늘도 아니야.
오늘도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딱 싸
아. 잘 익었네요. 바싹.
장난 아니다. 와.
와.
사실 대표님 싸 드신 게 진짜 거의 뭐 90점짜리인데 이
오, 100점. 오, 100점짜리.
오, 짱.
제가 그래도 한번 제가 그래도 요
오. 100점짜리 쌈.
예, 서단계 3년이 풍어를 저는 26년이니까 뭐 너무 예 괜찮습니다.
100점짜리 쌈. 와, 진짜 기가 막히겠다. 그 타겠는데, 패딩. 어, 패딩 타겠는데.
예, 깻잎 하나만 깻잎 하나만 주십시오.
어, 깻잎, 깻잎, 깻잎.
아, 내가 잘랐어.
하나 빌리겠습니다, 형님.
실수하네.
이거는 뭐가 맛있냐면 형님들이 눈치챘을 건데 쌈장 그냥 한번 먹어보십시오.
음. 쌈장?
쌈장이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쌈장이 진짜 맛있어서
쌈장이 만드신 건가?
직접 하시는 거죠 이제 쌈장은 사이다 살짝 섞어가지고 그래서 달달하거든요.
어. 아니, 진짜로?
예.
오.
그래서 요거 탁 이렇게 올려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고,
음. 와, 진짜 맛있겠다. 고추.
아, 씨, 와, 땡초.
고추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인정.
왜냐면 이거는 울려고 오는 데거든요.
어.
삶이 힘드니까.
음.
요 마늘 하나 올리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명분을 만드는 거네.
그렇죠.
와, 멋진 말이네요.
또 남자들은 또 힘들다고 해서 우는 게 아니고 매워서 우는 거다 할 수 있는.
맞네. 응. 아.
아, 매워서 우는 것도 좀
그리고
매워서 운다고?
남자 아닌 것 같은데.
요거는 한번 자르겠습니다, 형님.
잠시만. 매워서 울어.
그리고 김치 하나 싹 올려가지고 먹으면은 저는 요게 딱 맞다 생각합니다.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난 한 잔 줘볼래? 아, 혁씨 일단 먹고.
예. 네.
근데 이거는 쌈장을 그냥 가득 올리는 게 이거는
아,
동환이 형 마이너스 10점이 이제 김치에서 나왔네.
아 그렇죠.
어, 아 이거 오늘 물 많이 마시겠네.
쫙 요래가지고 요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쌈장 많이 찍어 먹. 와,
요래가지고 넣는 게 아니고 형님 요래 딱 잡고
네, 어떻게? 어.
어,
한 손은 소주로 탁 가야 됩니다.
아, 좋네. 일단 뭐, 한 잔, 네.
그래가지고
잠깐.
딱 먹기 전에 어. 입을 한번 싹 헹구고
아.
아 헹구고.
예, 쫙 잔쳐가지고 예, 탁 쳐가지고
같이, 어.
아, 너무 좋다.
쫙.
보고 먹어야겠다.
보자. 와,
와, 100점! 100점!
좋네. 와. 아, 나도 저렇게 한번 먹어야 되겠다.
저도요.
음.
네.
아 근데 이 쌍추도 옥수 맛있네, 이 집.
아, 신선합니까?
음.
어.
이거 다 직접 재배하시는지 제가 물어볼게요.
음, 직접 재배하시나? 진짜로?
그냥 그런 느낌 있다 맞지?
네.
재배 재배 하셨으면 좋겠다.
어.
이게 재배가 아닐 수도 있고 이게
제 직접 재배하시는 분한테 구매하신 걸 수도 있다 이가. 뭐 혁씨 말대로 된장 이빠이 해가지고 술잔 먼저 드릴까요? 땡초.
술잔을 채우자 하니 잠시 일단 마늘.
아, 땡초. 김치 한 점. 쌈장. 이게 또 뭐 넣었었지? 마늘도 올렸나?
네, 마늘 하나 올렸던 것 같습니다. 아, 고추.
쌈장. 고추 올리고. 혁신이가 가이드 해주는 데랑 가보자.
예.
마늘.
아, 소주를.
자, 제가 하나 따라 드리겠습니다.
어. 김치. 쌈장 이빠이.
잘못 빼왔네 형님. 왼손은 어디로 가라 했죠?
아, <laughs> 진짜. 아, 왼손. 아, 왼손 소주에.
아.
왼손은 소주로
왼손 소주에. 네.
어.
어, 왼손 소주로 하셔야 됩니다.
왼손 소주에. 또 왼손잡이기 때문에. 네.
예.
배운 대로.
먹고 있습니다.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아, 아까 혁신 말한 대로 그대로 딱 샀어.
음.
김치하고.
향수 두 장입니까?
어?
향수 두 장입니까?
한 장. 두 장인가? 난 오른손 가도 되나 혹시?
네.
어, 상관 그건 상관없습니다.
아, 어, 맞지?
그건 상관없습니다.
허락, 허락합니까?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예, 오소독스 뭐 사우스포 이건 상관없습니다.
보고 먹어야겠다.
보자.
와, 100점.
와, 와. 어, 저 알죠?
조, 조명벌인가?
그 밀양 그 아들내미.
모르신다.
알 건데.
금시초문이다.
유랑 누구?
박미양이 아들내미. 우리 엄마랑 안 닮았습니까? 알 건데. 아, 카톡 보면 이모 바로 알죠? 보, 아, 보여드려야겠.
근데 진짜 맛있네요.
네, 이모 진짜 맛있어요. 네.
예.
오늘 진짜 잘 왔네요.
이거 보여드려야겠네. 알 건데 바로 알 건데. 그 있다 있다 아닙니까? 그 아들내미 잘생겼다고 맨날 자랑하는 아줌마.
그럼 더 모르시지. 그럼 더 모르시지.
알 건데 이모.
모르겠네.
근데 어머님, 어머님 성함 되게 예쁘시다.
이거 우리 엄마.
아, 아시는구나.
아, 제.
아시는구나. 아시는구나.
에 맞죠?
아, 바로 아시는구나.
그 아들내미 아닙니까? 맞죠, 이모?
안 오시대.
아버지 요새 안 오십니까?
어, 매일 온다면서.
아버지 요새 안 오십니까?
아버지 왜 안 오시나요?
아니, 왜 자주 오신다면. 아, 이모 바로 하시네.
예. 맞죠? 아시겠죠?
아, 맞네, 혁진아.
예.
맞네. 아, 맞네.
에이, 진짜라니까, 형님.
인증했네.
예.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되, 되시고?
어, 아버지 계시는데 요새 안 오신다는데.
아버지 자주 오신다면서.
아버지 요새 건강 생각하시나?
왜? 아, 술을 너무 많이 드시니까 여기 오면.
어, 예. 건강 생각하시나?
이거 건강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와. <laughs> 갈까요? 그럴까요?
오.
오.
이거, 이거 좀 올려주세요. 혁진아. 어. 자. 아, 안 돼. 오. 센 불이 밑에 가야 됩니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아깝다.
보면은, 와. 와.
오, 짱짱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와, 그걸 와.
아.
와.
이 입안에 넣고 먹는 것도 맛있습니다. 네.
와, 너무 뜨겁다.
음. 이거를 그냥 먹으면 저- 저는 그냥 좀 약간 느낌이 안 살아서 손으로 짚고.
찍고.
저는 뜨거운 걸 잘 모르거든요.
와. 그건 잘 모른다며.
이게 잠깐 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드득 소리가.
와, 근데 소리가.
음.
음.
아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소리 들으면 과자 먹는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진짜 맛있다.
까삭까삭하거든요. 근데 씹으면은 안에는 근데 완전 부드러운.
어. 이거 뼈까지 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랑 라면이랑 소주 먹으면 작살 나겠는데.
네.
그래 라면 시키자.
어, 이게.
근데 진짜 아.
감사합니다.
저희 대화 먹을게요.
저는,
라면 제일 맛있게 먹기.
아, 진짜.
아.
그러면은, 각자 어떤 방법이, 방법이 있으신 거죠?
난, 난 없는데.
네.
해봐라 가면.
저는 있습니다. 제,
어, 그런 거요?
어.
저부터 그냥.
어.
저는 라면 먹을 때 일반 숟가락 안 씁니다. 국자.
어, 국자.
아 국자.
오케이.
해가지고,
아.
들어가지고.
이게, 이게 컵라면 먹을 때 그 뚜껑으로 그 컵 만들어서 마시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걔들이네.
근데 이대로 먹으면 좀 하수죠. 국물 살짝 얹어가지고.
음.
아
제가 살이 안 빠진 이유가 여기서 있습니다. 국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글자글하게. 근데 요것도
그런 스타일.
보통 보면 약간 호로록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입 안 비게 조심해래.
긴장되네.
아, 추울 때 라면 먹으면 박살나지, 맞지?
예.
오. 잘하네.
소리가
와, 전문가 맞네.
아.
뜨겁다, 뜨겁다.
와.
오.
아 근데 잘 먹네.
뜨겁다 이거. 어, 잘하네.
먹을 줄 안다.
잘하네.
진짜 맛있다.
쏙하네.
근데 결은 비슷하네요.
싹하네.
저도 이 면부터 넣거든요.
오케이.
면을 근데 딱 한 입, 딱 한 입 만큼 딱 넣어가지고 저도 제일 중요한 게 여기다가 국자로 해가지고 국물을 자작 자작하게
아,
아.
자작하게 넣어주고 근데 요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조금 아니요 아니요 저는 조금 좀 짜게 먹거든요.
아, 아, 좀 많이 넣었네. 응. 짜게.
어, 또, 또 쌈장 올리네.
옛날에 된장라면 <laughs> 맛있었던 거 합니까?
와, 따마 쌈장
쌈장을 또,
아니
좋아하네.
쌈장,
덜도 말고 더덜 말고 딱 싹 넣어가지고 한번 싹 휘어요.
쌈장 진짜 좋아.
음.
아 무 보세요. 무 보면 말 달라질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러고 나서 쫙 해가지고 김치 싹 하나 그냥
와.
아, 괜찮다, 괜찮다.
그냥 쫙 하고 나서 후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그냥 그대로 그냥 여기 후 이렇게 먹는
괜찮다.
어.
거예요.
이렇게.
오.
저는 아, 저는 뜨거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많이 보는데.
<laughs> 왜냐면은 왜냐면 한 번에 입에 다 넣어야 이게 딱 되는데
그 와중에 뜨거운 거 안 좋아하네. 어.
음.
저는 따로 끊어 먹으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후후불어, 후불어. 입 안 디게.
맛있겠다, 근데.
그러고 나서 그냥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음. 음.
오.
아. 오, 쉣!
오.
와.
와!
와.
와, 음.
와.
와, 이 쌈장이 와
형님, 한번 보여주시죠.
손이 좀 얼어가지고.
아, 저도 근데. 얼었다고, 형님. 예. 아니, 뭐, 젓가락질.
아이, 기쁘네. 아, 이거 뭐, 생각했는데 기쁘네.
예.
일단 해가지고.
국물 좀, 예.
어, 국물 자작자작 나도, 나도.
국물 자작하게
아, 제가, 제가 할까요?
어, 좀 해줘볼래?
예, 파인이 파 좋아하시니까. 파로 해가지고.
너무 많은데. 아, 이거
형이 좋아, 좋아하시니까.
아,
거의 뭐, 최불암씨네. 차 엄청 좋아하네. 자.
딱 이렇게 해서
예, 드시고, 예.
김치
김치 있어.
김치야.
아 손이 얼어가지고
쉣.
와, 소리가.
와. 어, 뜨거, <laughs> 뜨겁습니까? 마지막까지.
목에 걸려서 튀어날 뻔했다.
와.
Oh, shit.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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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니, 마지막 젓가락 제가 합니까?
어.
네. 와, 씨.
아, 나 있다.
와. 이거지.
죽이네, 진짜. 와.
이 뭐 어떻게 다 묵는데 또 더 달립니까?
그리 혹시 여기 말고도 뭐 있나?
이 차?
아, 한 10개 남았는데 몇 번째 골로 갑니까?
잠깐만 한
테마 골라주십시오.
네, 고르시죠?
아, 근데 이제 돼지고기 먹었으니까 너무 좀 헤비하지 않은 걸로 할게.
네. 좋다.
음, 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
예.
맞아.
있지?
좋습니다.
아, 가다가 친구들 만나면 아 문제 되는데
왜?
예.
형님들 돈 뺏길까 봐.
아.
<laughs> 아, 요 묻다 요 묻고 왔다 하면은 봐줍니다.
혁진아, 그런 줄 알고 현금 안 챙겼다.
요 묻고 왔다 하면. 예.
카드밖에 없다, 임마.
음, 갈까 형님들.
네.
가자.
다시 보러
아.
가시죠.
같이. 쪼!
자.
아이 좋아요.